하여간 이 밑에 동네는 마 경상도 들어가시겠다. 다 들어가시겠어. 네 얼굴이 꿉꿉하다. 어, 왔냐? 똑바로 써. 땡땡하라고 쓰면 뭘 알아먹겠니? 오늘 왜 방송 키자마자 유월 말일이라고 왜 이렇게 선진빙 새끼들이 수두룩 빽빽 들어오는 거야? 날구디 아니? 비도 안 오는데? 모자 내가 쓰든지 말든지 신경 꺼. 이 뻐꺼 새끼야. 현실은 네 대갈통이 뻐꺼잖아. 뻐꺼. 그러니까 날구지 한다고 병신 새끼야. 귀때기 살쪘어? 말귀를 왜 쳐 못 알아먹어? 볼륨을 다운시켜놓고 쳐보고 있니? 억울해. 욕을 쓰려면 뽀이 또 있어. 땡땡땡은 왜 갖다 땡땡땡을 갖다 붙여? 야, 맞을래? 때려봐. 하여간 이 밑에 동네는 마, 경상도, 현피 뜰까, 뭐 할까. 이거 너무 좋아해. 니네 지능들이 초딩이니? 니네 지능들이 약간 조금 선진빙에서 약간 마이너스 개 하자들이니? 뭐 센 척하면 뭐가 돼? 차라리 강한 남자님도 있고 쟁이님도 있고 이렇게 매너 채팅을 해. 사람 새끼 대우받으려면. 사람 새끼 대우받을지도 못하고 맨날 넌 어디고 뭔 어디고 그 짓거리를 왜 쳐물어봐. 남의 집 주소 호구는 내가 항상 말했지, 후다는 능력 껐다는 거다. 후다 딸 능력이 안 되면 shut up 닥쳐. 그 능력도 안 되는 게 몇 글자 끄적끄적거리면 시청자 대운주 받을 줄 알았어? 넌 개청자야. 시청자도 시청자 나름이거든? 넌 개청자. 개만도 못한 새끼란 뜻인 거야. 알겠니? 니 뭐라 했냐? 개만도 못한 씹새끼.
넉바지 같은 소리하고 자빠져 있네. 네가 넉바지게 지금 채팅을 치고 있는 건 생각 못하니? 표정 개띠껍네. 어, 너한텐 띠껍지. 어떻게 표정을 좋게 하겠어. 공짜 서비스인 추천도 못 누르는 병신 하자가 왜 너에게 그러면 부드럽게 해야겠니? 그리고 지금 너한테 쪼개고 있는 거야. 쪼개고. 어우, 자 만나서, 어우, 현피. 네가 내 후다를 알아서 따. 그러면 되잖아. 그럴 만한 능력 안 돼? 전화기 돌려봐봐. 안 돼? 하기사 비제이들이 내 전화번호 알고 있는 사람이 없거든. 능력 안 돼? 안 돼? 안 돼? 찌질이. 치가보가 되는 것 마냥 왜 이렇게 나대는 거야? 싸가지 없게. 이 밑에 동네는 이런, 이런 비루한 존재들은 왜 강한 척이야? 왜 건달놀이 하니? 동네 양아치 놀이가 왜 그리워? 일진놀이 하니? 약을 잘못 처먹었어? 수면제를 처먹어야 되는데 지락, 쥐약을 처먹었니? 도니 형님 추천 감사합니다. 옷이 시장 꺼내. 네 면상이 시자 골라골라 오일장이야. 떠리떠리. 신선한 드립을 쳐. 어, 왔니야. 신선한 거 땡땡아. 욕밖에 할 줄 몰라? 나처럼 어떻게 이렇게 신박한 거 없어? 가슴 꼽아벌라. 미안한데 내 건 양식이지만 재수술은 가능하지만 너 밑에 두 알덩어리 덩실덩실 돌고 있는 거 한쪽 터지면 고실 제대로 못하잖아? 그거보단 나은 것 같은데. 왜? 뭐만 아니면 패드립, 성드립 그거밖에. 네 수준이 거기까지밖에 안 된다는 거야. 이 비루한 인생아.
끝이야? 다 했어? 봐봐. 우리 먹방님께서도 너한테 말하잖아. 인생 낙오자라고. 스물네 살한테 그 소리를 듣고 있어. 어, 왔니야. 너도 참 불쌍하다. 스물네 살한테 인생 낙오자. 어, 한심한 새끼. 대륙 안 키냐? 키던지 말던지 니까진 게 뭔 상관이야. 그래봤자 건빵 나부랭이 그지 나부랭이 주제. 대단한 시청자인 척하고 자빠 꼴깍 개꼴값 떨고 자빠져 있네. 빰 천대 맞다. 내가 돈 줄게. 내가 너한테 천 원 줄 테니까 천대 맞아. 왜? 아! 어안니님, 여러분들 그거예요, 여러분. 어안니님은 돈 떨어지면 지가 맞방한다고 하면서 쑥다, 뭐하고, 맞는 방송. 네가 방송을 키는구나? 어, 씨발, 콘텐츠가 그거밖에 없니? 딸리지. 이빨도 딸려, 뭐도 안 돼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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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님, 저, 저, 형님 후원 한번, 한 대 맞을게요. 아유, 불쌍한 진짜 인생이다. 한심하다. <laughs> 큰 손도 아닌데 큰손 행세 나기려고 노력하고 있는 너의 비루한 지문인식이 아깝다. 왜, 워, 일자고 워, 왜 부들부들 돼? 천천히 릴렉스, 릴렉스. 혈압 올라갈라. 야, 만나자니까. 뺨 따고 때려줄게. 아, 우리 맞방하자. 너 같은 그지 걸뱅이랑 인생 찌그러진 새끼를 왜 만나. 오염되라고. 지가 뭐 대단한 인생인 줄 알고 있나 봐. 그래봤자 찌그러진 인생인 주제. 야, 그리고 내가 함부로 만날 수 있는 존재라고 생각하니? 쉽게 못 만나. 어? 나의 방에 열혈 어느 누구도 날 잘 못 만나. 근데 너까진 건빵 나부랭이 그지 나부랭이가 날 어떻게 만나? 웃기는 소리 하다 못해서 목구멍에서 침 삼키다가 살에 걸리는 소리라고 자빠져 있네. 부들부들 대지 말고 자판 롱스테이지 말고 단타로 어떻게 빨리빨리 안 돼?
어? 아, No chat. 저건 딴방 가서 알아달라고 하면서 드리퍼인 척하면서 그지랄하고 자빠져 있겠지. 쟤 뭐라 그랬어? 콘 왜 주냐? 인연한테 병신 새끼. 또 네이버야. N. 에휴 씨발 네이버 어디 협회에서 나왔니? 네이버 더럽게 좋아하고 자빠져 있네. 쪼개네? 넌 또 뭐야 이 선진빙 이후 개새끼야. 도, 생활 도시 생활 주택? 네가 장래희망이 도시에서 생활주택형으로 사는 게 네 장래희망이냐? 그래서 닉네임을 그따구로 하고 다니냐? 닥쳐! 넌 뭔데 끼끼빠빠한데 하고 쳐들어와서 주택을 시멘트질이나 해! 뭐이 씨발아? 씨발스럽게 너한테 귓구멍에다가 씨발스럽게 또이또이 말해주고 있잖아. 아, 네 장래희망 도시에서 생활주택으로 사는 거 꿈꾸는 거. 비제이가 떠들어 제끼는 게 직업이지. 어머 오빠, 어 감사해요. 이 짓거리 방송만 봐갖고 개털릿이 털려가지고 뭐하는 취재? 뭘 잘났다고 떠들어 제끼야?
Okay, okay, I'm rolling, I'm riding, I'm flexing while driving. Okay, okay, okay.